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다니엘 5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으로 벨사살 왕이 베푼 잔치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벨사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 나보니더스의 맏아들이었습니다. 부왕이 중앙 아라비아의 테마에 10년간 원정을 가 있는 동안 벨사살은 대리 통치자이었다고 보입니다. 벨사살 왕의 잔치는 참 호화로웠을 것이나 하나님을 모독하고 우상들을 찬양한 불경건한 잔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을 그의 부친이라고 부른 것은 그가 그와 혈연관계이었든지 아니면 단지 이전에 왕을 높여 말한 것일 것입니다. 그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 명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것입니다. 그는 그것으로 술을 마시려고 한 것입니다. 또 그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한 것은 유대 민족을 완전히 말살시키려는 정책이었습니다. 그는 바벨론 민족이 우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식민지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뛰어나도 자신들의 노예일 뿐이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벨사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멸망을 자초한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하나님보다는 우상이 더 가깝습니다. 그들은 우상이 주는 달콤한 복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이방왕의 잔치는 나라의 멸망이 바로 앞에 있음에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자신이 무엇을 하면서 사는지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즉 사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루의 중심이 무엇인지만 보아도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인 사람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생각하시는지를 알고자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중심인 자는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갑니다. 벨사살 왕은 자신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왕의 왕이라는 교만한 생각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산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행위가 어떤 것인지조차 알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어떤 자인지 알지 못합니다. 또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았다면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그의 안에 있는 자는 참 평안을 누립니다. 또 예수께 가까이 갈수록 구원의 주 예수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그것은 잠깐 누리면 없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없어지고 나면 주 예수의 다시 오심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를 충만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